느티나무티비는 팔월 이십삼일 광화문 국민단식 현장을 찾았다. 전날 특별법 제정과 대통령 면담을 요구하며 사십 일 동안 단식을 하던 유민아빠 김영호 씨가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갔다. 가수 김장훈과 문재인 의원, 그리고 수많은 국민들이 함께 그 자리를 지키며 세월호 특별법 촉구 단식에 동참하고 있었다. 취재진은 현장에서 천주교 도시빈민사목위원회 임용환 신부와 새정치민주연합 정청래 의원, 그리고 정의당 천호선 대표를 만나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한 이야기를 들었다.
우선적으로는 또 유가족들 아픔에 네, 함께하기 위해서 고 특별히 이제 그 유민 아빠가 단식을 시작하면서 어, 함께 해야겠다 이제 그런 마음으로 와 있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또 유가족들이 원하는 그런 특별법 제정, 뭐 그것이 그 유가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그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 특별법 제정에도 좀 힘을 보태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네, 있는 거죠. 그동안 그 교황님 오시기 전까지는 네, 이쪽 이제 농성장을 좀 지킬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이왕이면 그 광화문 미사 때 예, 이렇게 가족들도 함께 여기서 참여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동안은 좀 함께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교황님 가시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유민 아빠가 이제 병원 이제 실려가고 난 다음에는 예, 이제는 뭐 더 좀 다른 방향으로 더 좀 힘을 모아야 되겠다. 특별히 이제 특별법 거기에 더 촉구에 더 힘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마음으로 그 이렇게 월요일부터 이제 신부님들, 수녀님들 하고 같이 이제 매일 미사 봉헌하기로 했죠. 네. 일단은 뭐 보통 많은 신자들이 그래도 이제 교황님의 그런 말씀과 행동을 통해서 좀 더 이제 세월호 가족을 포함해서 좀 더 이 시대의 약자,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좀 더 좀 관심을 많이 뭐 갖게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피부적으로 느끼지 못하는데 그런 마음이고, 또 어제 또 우리 서울교 교구장이신 염추기경님께서 또 여기 또 다녀가셨거든요. 이제 그것도 이제 교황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 어떤, 어떤 이제 교회의 변화라면 변화할 수 있고, 하여튼 이런 변화가 이제 더 좀, 어, 더 많이 좀 변화돼서 교황님의 그런 가르침을 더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직접적으로 제가 여기 나오게 된 계기는요, 어, 유민 아빠가 병원으로 어, 실려간 이후에 어, 이 광화문 단식장이 에, 그 유민 아빠의 그런 뜻, 정신이 사그라들면 안 되겠다. 그래서 나라도 가서 어, 광화문 유민 아빠 단식장을 좀 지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나오게 된 계기가 직접적인 계기입니다. 예. 첫 번째 원칙도 두 번째 원칙도 유가족이 동의하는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원칙이 깨진 거죠, 지금. 음, 그래서 어, 사실상 저희 당 소속 국회의원들은 거의 모두 다가 유가족들이 동의하지 않는 한 이 법에 에, 협상을 하면 안 된다. 이랬는데 이상하게 박영선 대표만이 어, 그럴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더 높은, 더 좋은 법이 나오더라도 유가족들이 싫다는데, 그래서 어, 유가족들보다 더 좋은 법을 만드는 것이 목표인지는 모르겠으나 박영선 대표가 좀 유가족들이 동의하는 어, 그것을 협상의 제일의 원칙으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유가족들이 동의할 수 있는 것으로 하고, 아니면 유가족들이 동의 못 한다는데 굳이 새누리당하고 협상장에 나갈 필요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저희들, 저도 초기에 티에프 멤버로 새누리당과 세, 세월호 특별법 협상에 장에 나가기도 했는데, 어, 유가족들이 수사권 원하니까 좀 하자. 새누리당이 그런데 못하겠다 그러면 못하는 거죠, 더 이상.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법안을 만들고 예산도 감시하고 국정감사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 두 번의 협상의 실패를 통해서 어, 지금 당장 제도권 내에 국회 안에 있는 여당과 야당이 할 일이 없다 어, 라고 판단해서 어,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에, 정말 중요하겠구나 생각해서 나왔고요. 어, 이 세월호 특별법이 통과되지 않으면 다른 법안도 통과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구월 정기국회 잘 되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 세월호 특별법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법을 통과시키는데 어, 원내에서 안 되면 결국은 장외에서 길거리에서 국민과 국민의 힘을 믿고 함께 에, 싸워가야 되겠죠. 세월호 어, 참사와 관련해서 어, 정치권 모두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얘기했듯이 최종 책임은 나인 대통령에게 있다. 어, 그리고 성역 없는 진상조사를 하겠다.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어 주겠다. 어, 유가족들에게 여한이 없게 하겠다. 이렇게 대통령이 끊임없이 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 약속을 지키면 될 일입니다. 음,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최종 책임은 박근혜 대통령도 어, 말했듯이 정부 여당에 있는데 어, 저희 야당이 중간에 잘못 끼어들어 가지고 어, 안 해도 될, 될 짓을 해서 여, 정부 여당이 먹어야 될 욕을 스스로 자처해서 먹고 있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야당 입장에서는 유가족들이 원하지 않는다, 더 이상 협상에 응할 수 없다 하고 결렬 선언하고 어, 국민 곁으로 돌아와서 국민들과 함께 싸우고, 그러면 다시 재협상을 하자. 새누리당이 간청을 하면 다시 들어가서 좀 더 양보를 받아내고, 이런 결렬과 재협상, 결렬과 재협상, 이 전, 전략 전술을 썼어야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
그 정치인들이 특히 정당이 농성을 한다는 것, 특히 단식 농성을 한다는 건 정치인한테 제일 최후의 방법이에요. 마지막 방법입니다. 사실은 정치인은 마음은 혹시 광화문에 와 있더라도 국회에서 정말 이 희생자들이 원하는, 유가족들이 원하는 특별법을 만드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싸워도 거기서 싸우고. 저희가 그렇게 해왔습니다. 어, 국회 안에서도 싸우고 국회 밖에서도 했습니다만 여기 농성에 단식 농성 결합을 안 했었어요. 그런데 지난번 재협상이 실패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서 이게 더 이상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양당이 똑같은 사람들이 만나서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재협상을 했는데 실패했죠. 가족들을 설득할 수도 없고 그 결과와 과정 자체가, 그리고 가족들을 설득할 노력도 포기해버렸어요. 그런 상태에서 새정치연합이 저렇게 주저앉아 있는 상태가 바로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어쩔 수 없다. 둘 중에 하나다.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양보를 해서 문제를 풀든지 아니면 시민의 힘으로 하든지. 그래서 저희 당에서는 의원단은 청와대 대통령이 결단하라 촉구하라, 의원단은 좀 청와대 앞에서, 여기서 훨씬 환경이 안 좋습니다. 거기서 농성, 단식 농성 중이시고, 저희 대표단은, 당 대표와 부대표들은 이곳 그 광화문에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서로 일종의 역할 분담을 해서 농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농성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런 거고요. 두 번째, 이 문제 해법이 뭐냐.
저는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제일 좋은 건 박근혜 대통령이 결단하는 겁니다. 예. 사실 제가 보기엔 박근혜 대통령이 이미 이 유가족들을 만났습니다. 안 만난 것도 아니고요. 조금만 더 양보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진짜 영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진짜 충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싸우는 건 둘째치고 그렇게 만나시고 조금만 양보하면 유가족들이 원하는 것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걱정되겠죠. 청와대도 수사받는 거 아니야? 받으면 어떻습니까? 받아서 죄 없으면 죄가 없는 거고요. 받아서 문제가 있으면 처벌받으면 되는 거고 자기 읍참마속도 하는 건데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개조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저 혁신하겠다는 표현도 아니었고요. 대개조를 하겠다면 그 정도 청와대가 수사받을 수 있다. 나 그거 감수하겠다. 이 정도를 왜 못할까요? 저는 할 수 있어야 대한민국이 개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새정치연합과 새누리당에서 새정치연합이 지금 더 이상 이 일을 풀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상실해버렸습니다. 신임 자체를 상실해서 아예 빠지거나 아니면 진짜 가족을 불러들여서 삼자가 모였어. 저희 정의당 작은 정당에 있는 저희도 입장이 있지만 저희 정의당 빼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양당끼리만 하지 말고 이제 안 되니까 거기에 박, 그 박영선 원내대표가 이완구 대표한테 별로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가족 참여시켜서 삼자 협의체를 만들거나 둘 중에 하나가 기본적인 방향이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요. 후자가 되기보다는 전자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진짜 결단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예. 처음 만나는 것도 아니고요. 두 번씩이나 만난 분들입니다. 못 만날 이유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조금만 양보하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